어, 오늘 배우가 호이안에서 망고스틴을 사 샀습니다. 망고스틴. 많이 사요. 많이 사요? 비싼데? 이거 엄청 비싼데? 비싼데? 어, 엄청 맛있는 거예요. 어, 맛 베트남 사람들도 많이 먹어요. 응, 많이 먹어요 이거. 근데 이거 1kg 먹기 반요? 마이무잉이. 이거 1kg에 3 0 1kg에 3,500원이었어요. When you come here, 000. Uh, 000. it's 000. nothing different from h o a n to No, Oien. different. Uh, it's very different. Oh. What? Police? Police check? Police c h e c k 라 Oh. Uh. Uh. Same t time, but uh. now from Đà uh, Nẵng. come to h ư i An, 응. check a lot. a n some be right. yesterday yes, I come back Hội uh. An, but some p e o p l e can not go. Oh, uh. return. Oh, return, Lily. Really? Yes. Ah, 아... 자 오늘은 다 왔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Phuong. 네. Ah, 아... Joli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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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He. Ah, He도 왔군요. 자 그런데 오늘부터 다시 바치기 오늘 시작하죠. 그죠? 심각해졌죠, 엄청. 엄청 심각해. 아, 음, 어제 코로나 환자 단원이 몇명 나왔어요? 어제? 여덟 명. 여덟 명. 여덟 명. 응, 여덟 명. 응, 아, 여덟 명. 다시 여덟 명. 어, 하나도 없다가 그때 열여덟 명 나왔다가 어제 또 여덟 명 추가된 거예요? 어, 알겠어요. 이제 밖에 오늘 내가 머리 자른다고 저기 가봤거든요. 거리에 사람이 없어. 음, 음, 그렇죠. 바닷가도 다시 바리케이트 싹다 쳐놓고 사람 불도 음, 없고 음, 거리에 음. 덥기도 요즘 오히려 더 많이 더워졌는데 한 40도 가까이 돼 38도 이렇게 되죠 오늘 낮 최고 온도 어떻게 되는지 체크할 수 있어요? 예, 체크할 수 어, 있어요. 오늘 낮 최고 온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예. 아마 이게 니로 라인. 38도. 38도. 우리 지금 집에 있잖아요. 아, 밖에 가면은 아마 요, 39, 40, 30, 40도 넘어. 39도, 40도까지도 올라가네요. 어, 예. 아, 배우가 아, 열심히 아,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여기 보이는 브의색 횟수가 안에 개수랑 일치합니다. 마늘처럼 쪼개지는 개수랑 일치하게 됩니다. 이 have a herbal m e 디슨 c i n 디슨아 이게 망고 스킨 껍질이 이거 어, 민간요법에 사용되는 약재로 n mango skin cup. I'm going to go t 와우. mà sẽ khi ăn cũng được rồi các em. em không nhậu em không. đang nhậu đá gì đang nhậu đá này, dạy này dạy này, à, này à. thay à. à. à, à. à. có cái mũ với mày đi mày 이거는 자주 안 먹어요. 그럼 자주 먹는 과일은 수박, 수박. 아, 바 그리고 사오링. 사오링. 사링사링 자주 먹어요? 비싸지 않 사오링? 사오링. 사오링. 사링 아니요. 사오링. 사오링. 어, 맞아요. 사오링이 아니에요. 체크루트체크루트 사오링. 체크루트는 아, 뭐, 음, 아, 막, 아보카도. 음. 아보카도 요즘 많이 먹었어. 요 응, 그리고 오렌지 오렌지 주스 안 먹어요. 오렌지가 잘라서 소금 찍어 먹어요. 음. 이렇게 어. 먹어. 그래, 응. 맛있어. 어. 아 먹는 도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그. 어 가져갔어요? 두 개. 두 개. 오케이. Okay. 두 개. 돌리면 되는 거죠, 이렇게? 예. 다시 만져. 계속 가는지 한번 해볼. 에이, 도이 아라. 오 오빠. 오빠. 오 오빠. 오 그 말해봐, 여기 지수, 몸매 지수, 응. 그리고 몸무게는 얼마, 응. 그리고 원하는 응. 몸무게는... 백0 0너무한백아면백 거예요. 그다음에 엉덩이도 한1 정도 돼이뭐 중요해요 이거? 왜 그걸 왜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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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으아! 으아! 아 으아! 아으거아이아 으아! 아으왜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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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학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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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일 누구 안 돼? 누구랑? 어. 같은 반 친구 치카이. 남자. 남자 친구가 그 때. 아니요, 남자친거 아니고, 제가 그냥. 키스요 응. 키스 내 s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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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살 s s Kiss. Kiss. k i s 그 최근에 그급별를 얼마나 받았냐고 아, 최근에 급여를 얼마나 받았냐고 그리고 그 전에 뭐 했는지 했는지 어5만동 ...뭐야? What I pay you? the internet, internet fee, mm -hmm. uh, water fee, mm -hmm. electric fee, mm -hmm. give mother and ma, my, father money, mm -hmm. and keep some money for me. Good. <cườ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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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ẹ mẹ mẹ. Chưa đến chưa hả? Hả? <laughs> <đen hiếp> hả? <laughs> hả? Chưa đến chưa phân. Chưa. 마음에흔들리게할수 음. 있는 남자. 아, 어. 마음을 흔들게 음. 할수 있는, 음. 어. 어, 있는 남자. 매력. 어떤 남자일까? 매력. 매력. 이 있는 남자. 배우에게 매력 있는 남자는? <laughs> Rich man. Rich man. w h e r you? Can s o m Yeah. o 어, 스킨 퍼. Black. Dạ đẹp. Mexican. You like He, uh, black pepper? He told. <laughs> He more than me around 20 cm. 20 cm more than 20 cm. Cô hơi chỉ khoảng tầm 20 cm. Thôi cái đảo. 80 Ừ. Mm. Uh, a little bit fat. I, I don't it. like skinny man mm. because of me fat. <laughs> <laughs>

cái thước cái gì cái gì cái gì chị nè cái thước kì kì đi nà cái thước là gì hả sai sai chưa cả thò chữ nhỏ nhỏ cô kì su sai chữ số một cái thước gì cái cái này không biết cái này đã là như đang trời

한 번도 안 걸렸잖아 아, 한 번도 그렇구나. 안 걸렸으니까 포옹한테 질문하고 싶은 걸 하세요 아 네. 오케이 배우의 질문이또 뭐라고요? 속옷 중에 학생 스타일, 음, 섹시 스타일 음. 아줌마 스타일 스타일이 지금 내 뜻? 좋아 스타일을 원 베이직 아줌마 스타일 아줌마 스타일. 아줌마 <laughs> 스타일. <아주마 웃음> <laughs> <laughs> 스타일이 어떤 요 그냥 베이직 아, 아, 베이직. 너무 아, 화려하지 않은 거, 거. 네. 아, 간단한 거아 <laughs> 그럼 학생 스타일은 어떤 거예요? <laughs> 아, 학생 스타일은 그이민거 있어요. 마 아. 어떤 시부모님을. 아, 시부모님. 음, 음. 오케이. 데 종려는 시 아머니. 착하고, 아딸딸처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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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해줄 수 있는. 아, 대줄. 어. 그리고. 음. 어. 약간... 품의 마음을 잘알수 아, 있는 사람 음. 젊은 사람이 렇게 마음을 음, 잘, 이해해주는 아, 잘 이해해주는 사람? 사람. 응. 오케이 응. 알겠어요 몇 살이 결혼할 거예요? 몇 그냥, 살이 결혼하고 싶어요? 담 24~26 간단하게 대답하면 돼요 남편이 얼마를 남자친구나 남편이 얼마 벌면 내가 만족하겠어요? 흡족 집이 있으면 돼요. 집만 있으면 돼요. 집만 있, 있으면 되고. 남편 돈못 벌어도 돼요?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아니죠. 남편 월급이 아... 어느 정도 됐으면 좋겠다. 제가 욕심쟁이예요. 음, 욕심쟁이입니다. 네. 음. 오케이. 일 년에 10억, 20억 정도 벌수 있는 남자. 한달 네. 아마 1억, 1억 돈? 오, 남자들 시시고 결혼하기 힘들겠네. 시 <laughs> 혹시 한만 살에 전으로 다시 벌것 같은데 40살에 저기 해라다 뭐에도 뭐 biết이 좀와하 월급은 응. 남편이 얼마 받았으면 좋겠다. 일단 땅이 있는데 집이 없어. 응. 집 짓고 싶어서. 집 아, 짓고 싶어서 많이 벌으면은 좋겠어. 좋겠지만 음. 응. 얼마? 사전 보작. 4, 천5천0 0 어, 네. 방부터 10대 20쯤 hai mươi Từ từ đến đến triệu triệu trong trong đó chị chị mươi chín 20 million to 30 million oh 20 million to 30 million chín hai mươi chín hai mươi chín hai we should save money for the buy land or mươi house uh, if we have mươi chín hai mươi okay, okay, okay. okay I understand. I 반대로 미니모아 이정도까지는 용서할 수 있다 미니모미니모얼마지 숫자만 딱기했어요 목탁 하루 한달 한 기준 한달 기준 저 입장에는 나중에 아이를 미니모 요정도는 벌어야 네. 된다 그래서 아이 낳난 후에는 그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음, 그래서, 그래서 남편이 남편이 아마 4만 동 정도 가요미니모 아, 천만 동그 밑으로는 용서가 안된다 어, 용서해 드릴 오케이. 똘링. 미니멈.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안될거같아1 5만달 1,500만 음, 7 m i l 아, 7 million. 맞대. 5? 오 미니멈. 미니멈. 10 million. 10 million. 오케이. 땡큐 so much.